자, 파피.
자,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보세요.
오! 현민이!
결국에는 장막의 이득보다는 본인들의 위치를 알려줌으로써 페인트탄 때문에 지금 밀려납니다.
네. 자, 그럼 사이트 안에는 둘이 배치가 되어 있는 글로벌 e스포츠입니다. 자, 상자 위쪽. 아, 프링. 현민과 프링 하나씩 더 잡아냈고요. 아, 홀로 남아있는 파피 하나인데 이마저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피스톨 라운드 승리 DRX입니다.
다시 한번 잔해를 먹고 B로 몰리게 됩니다. 이러면은 들어갈 때 가지치기도 UdoTan?
잠깐만, UdoTan? 프링을 one tap에 headshot. 자, 갈치기 올라왔습니다. 홀로 들어와 있는 유도탄이고요.
자, 이러면 유도탄이 크랙을 한번 내줬습니다.
네, 아, 카베스까지.
아, 위치가 걸려서 일단 예상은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들어가네요. 유도탄.
UdoTan! 오, UdoTan!
오, UdoTan!
아니!
연속해서 둘을 잡아냅니다.
걸어서 무혈입성하는 게 좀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오맨 여기 있는 건데.
네. 자, 데미장 시키고 들어가요.
사냥꾼의 분노까지?
와, 요맨 MaKo 잡아냅니다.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MaKo가 저kill 못했으면, 아, 요맨이 MaKo를 못 잡았으면 오히려 지금 손해볼 뻔했는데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G. UdoTan?
야, UdoTan!
이야, UdoTan!
둘 연속 잡아냈고요. Flashback 트레이드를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 이거 못 말려요. UdoTan 지금 폼 고점 올라왔습니다.
아. 아니, 야, 4개의 킬 로그를 만들어내는 유도탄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총기 구매해서 나선 DRX인데요. 포박 페인트탄. 지금
아, 근데 오딘으로 긁기는 각이 안 좋은데요. 자, 이거 에임으로 그냥
오! 유도탄이 이겼어요. 야, UdoTan 크리스탈까지.
진정을 시켜야 될 것 같은 게 지금 G의 게임 템포에 아예 말려있거든요. DRX는. 반대로 G는 이 속도 이대로 유지하면은 전반전 순식간에 끝납니다.
아. 네.
지금 이러면은 연막 안에 숨어있나라는 지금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체크하러 오죠. 이거 마코!
잡았어요, MaKo.
오히려 MaKo가 잡아요 이걸?
자, 패망상 던져주면서 턴저지. 그리고 MaKo가 또 잡습니다.
야, 이런 걸 노렸던 게 아니었는데 G는 이러면 또 현민을 의식을 해야 되고, 이러면은 결국엔 지금 한 턴 또 뺏겼거든요.
네. 그렇죠. 자, 황혼으로 밀어내는데 MaKo가 파피 잡아냅니다.
아, MaKo가 너무 잘 지켜줍니다 사이트를.
아. 요맨도 황호 맞았거든요. 안 들려요. MaKo 벤까지.
MaKo?
그리고 MaKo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에이스!
작전 시간 이후에 에이스.
네.
아, 그리고 이 코스텔까지.
야,
이번 라운드는 의미하는 바가 좀 큰데요.
일단은 정훈 캐스터가 말했던 그 제세동기가 마코였군요.
그러게요.
MaKo가 제세동기를 들고 오기 위해서 타임아웃 눌렀던 것 같고, 이러면 다시 한번 DRX의 기회가 살아납니다.
네. 사실 글로벌 e스포츠가 심리전 걸면서 또 말씀하셨던 대로 데미장치를 들고 있었던 라운드였는데 MaKo의 초반 킬이 상당히 의미가 있었어요.
자, 중요한 거는 강철 정원이 지금 요맨에게만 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 그런데 UdoTan.
UdoTan?
UdoTan 또 잡았어요.
UdoTan! 전투 의지가 꺾일 수밖에 없는 지금 DRX가 됐습니다.
아니, 오늘 UdoTan 때문에 DRX가 기세 꺾이는 게 몇 라운드인가요? 또 잡았어요, UdoTan. 시간은 갑니다. 오, 연막샷. 오, 매서운데요, MaKo.
자, 이러면 파피가 잘렸고요.
이거 여차하면 세이브까지 생각해야 돼요.
네.
이게 하고 싶어서 하는 세이브가 아니라 본인들이 갈 데가 없어서 이거 강제로 그냥 뛰는 거거든요. 과연. 와, 요맨!
들어오는데 요맨! 아니 잠깐만요.
또?
크리스탈! 크리스탈 하나 더 잡아냈고 이걸 열어요?
크리스탈!
10 seconds left.
자, 그리고 이 싸움 중요한데요. 아, 크리스탈!
아, 이제는 크리스탈까지.
아, 이거 개인 기량으로 열었습니다. 정말 DRX가 몰아놓고 들어와 우리 기다릴 테니까 함께 들어갈 준비. 들어옵니다. HYUNMIN, 아, 요맨!
와, 요맨.
자, Estrella 프링 그리고 하나씩 Estrella 하나를 더 잡아냈습니다. 프링까지 사이트 한쪽 정리. 그리고 이 싸움을 DRX가 승리로 만듭니다.
결국엔 B로 행선지를 정했었고 포박 걸렸는데요.
네. 자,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UdoTan?
어유, 예, 이거는 못 버텨요, 이거는.
야, Estrella. 네. 찍혔고 배현이 MaKo 정리. 자, 그래도 2대2 교환이었습니다. 3대3의 싸움.
네, 좋은데요?
어?
야, HYUNMIN 잡아냈죠?
자, 어느새 2대3입니다.
네. 아, 이러면
이거 지금 상단까지 파고 들었기 때문에 이거 지금 Estrella 지금 쌈 싸먹히는 <laughs>
불안한데요.
예.
그런 그림이에요.
네.
아니, 언제 갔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 지금 요맨이.
자, 그래도 오, 프링.
크리스탈이 지금 A링크를 의식하고 있는데 문 안 깨져 있거든요.
스파이크. 아우, 예.
Estrella, 네네, 아이고.
아니, 스파이크가 이 위치에 떨어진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은.
야, 이러면 요맨 결국 Estrella 정리하네요.
아, Estrella. Estrella 선수가 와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
네.
마코랑은.
자, 데미장식, 오, MaKo!
이게 망상 카운터?
격충. 자, 일단 들어오지 못하게 한 턴을 저지했습니다. MaKo! 에트레아가 파피 정리. 자, 황혼으로 밀어내는데 Estrella 하나 더 잡았어요.
자, 이러면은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네, 데미장식 들고 갑니다. HYUNMIN 마무리. 남아있는 건 벤 하나. 함께 들어오면서 결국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를 무결점으로 가져갑니다.
아니, 소바가 교전을 하러 간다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소바는 보통 척구대 남아서 스킬을 해서 더 굴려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교전하러 가야지.
아. 네. 와, 싸우러 갖고 결국 이겼습니다. HYUNMIN 트레이드.
아, 이미지상 맞긴 해요. 사냥꾼이거든요. 활든 사냥꾼인데 사실 그 우리가 쓰는 요원 척후대 <laughs> 소바는 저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잡으러 가는 게 맞아요. <laughs> 네.
예.
사실은 또 정보 얻고 뒤에서 척후대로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인데.
<laughs> 이거는 예.
잠깐만요. 네.
피해망상?
맞았어요?
자,
시간이 좀 애매한데
도망간 척
10 seconds left.
끝까지 의식하네요. 아, 요맨 평소보다 좀 더 안쪽이어서 헷갈리게끔 만들어놨거든요.
아, 그런데 요맨.
근데
나무 쪽으로 빨리 들어오는데? 오.
어우, 예, 약간 많이 흔들렸네요, 이거는.
네.
벤 선수가 아주 천천히 뒤를 잡고 있거든요.
네.
이거 게임을 이기기보다는 좀 총을 많이 떨구려고 하는 움직임인 것 같아요.
아, 네.
자, 화살 뽑아줬는데 찍혔어요. 그래도 Estrella Flashback 하나씩. 일단 뒤쪽에서 오던 밴을 Flashback이 잘 끊어줬습니다. 이러면 앞쪽만 보면 되고요. UdoTan.
아, 근데 UdoTan은 진짜
진짜 오늘 너무 가벼운데요?
아니 aim 싸움이 아예 안 밀립니다.
네. 와, UdoTan!
와, UdoTan!
총 바꿨고요.
이거 사고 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DRX는.
네.
자, 그러면은 얼마나 요맨이 버틸 수 있느냐?
지금 네. 5명 다 모였고요. 밀고 들어갑니다. 사이트 안쪽에 오면 아, 여기서 파피가 이겼어요. 파피 둘. 그래도 트레이드 UdoTan 황혼 던져줍니다.
야, 결국에는 애매하게 지금 DRX가 일부러 영리하게 지금 앵글 안쪽에 없다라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정찰용 화살 못 끼게끔 만들어놨거든요.
네. 연막 안에 있거든요. 연막 꺼지기 직전 총구 봤어요.
타이밍. 타이밍!
하나씩 1대1.
1대1.
프링가벤 프링가벤
자, 이거 벤이 유리해. 벤이 사운드 들었는데요.
연막이 돌기 때문에 이거
나갔다고 생각하나요?
봤고요.
아! <laughs> 본 거 같은데요?
이러면
본 거 같은데요?
앵글.
여기서 DRX 프링 결국 이 어려웠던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와, 프링!
DRX. 어우, 확인했습니다. 요맨 긁기만 했고요. 스파이크 설치. 프링이 이겼어요.
프링?
이러면 뒤가 깔끔해졌고요. MaKo. 자, 폭포 쪽 하나 더 봤거든요. 설치돼 있고 메인 쪽으로 빠집니다.
데미 장식이 있긴 한데 바이퍼까지는 살아야 돼요. 연막을 치려면.
네.
네, 이미 마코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니 이렇게 쉽게 끝낸다고요?
UdoTan. 아니 잠깐만, 이러면 연막 올라갔고요. 자, 핑은 찍어놓고 있고요.
자, 일부러 장전턴 데미장식.
데미장식 하나 잡았고 Flashback 그래도 파피 정리 1대1.
와, UdoTan 1대1. 과연.
긁혔어요. 여기서 이번엔 유도탄입니다.
와, 유도탄!
라운드 내주지 않습니다. C는 구덩이로 막아놓고 있습니다.
아, 아예 예상이 안 됐나 본데요, 위치는.
HYUNMIN 올라오나요, HYUNMIN? 네.
이 상황에 테토도 없는 거예요. 저 정도도 대단한 거예요, 지금.
<laughs> 자, 어느새 그런데 하나 남겨두고 B로 돌리는데요. 아, 프링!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요, 프링. 자, 이러면은 B도 흔들리죠.
네.
어디가 진짜 A인가 B인가 헷갈립니다, 지금 연결부에서.
자, 타고 들어왔고요. 아, 마코가 이겼어요.
아, 마코!
자, 그리고 프링까지 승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동점 만들 수 있는 DRX.
아니, 중요 kill들을
자, 야금야금 따라붙었었던 DRX 결국 마코가 마지막 총기까지 떨어뜨립니다. 무결점. 구덩이 위치까지 봤을 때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할 거면은 강제로 그냥 강철 정원을 올린다가 돼야 될 텐데 그마저도 안 되겠는데.
야, Estrella!
Estrella!
와, 포탑 그 이상. Flashback 유도탄까지 잡았고요. 벤. DRX Flashback의 오퍼레이터예요.
네.
<laughs> 저러면 C파는 자신감이 늘어나죠.
네. Kr1stal 오딘. 야, 잠깐만요. 와, 마코 프레.
이야, 마코프링 오늘 연막 둘이서 그냥.
아, 이렇게 되면 많이 불편해지는데요.
자, 피해망상 던져주면서 나무 쪽에 긴장감 심어주고요. 문 열렸는데 파피 트레이드. 자, 곧바로 스파이크 들고 설치합니다.
이러면은 요맨은 외롭습니다.
자, 그러면서 흔들리는 쥐인데요. 들어가는 거 결정했어요.
선데미 장식.
자, 데미장 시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연결부 쪽 가는데 여기서 HYUNMIN.
야, 크리스탈 안 빼요. 이야, 저걸 안 뺍니다. 어차피 강철 정원은 막강철 정원은 그냥 밀면 돼서 일부러 한 턴 늦게 쓸 겁니다.
네. 벤이 잡아냈습니다. Flashback의 파피 정리. MaKo 아래쪽. 셔티 MaKo.
아, 지금 보면은 일부러 해체 턴에 강철 정원 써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네.
이야.
아, 결국 이렇게 정리하네요. HYUNMIN이 마지막 킬 로그까지 올리면서 로터스 이 맵에서 역전승을 거두는 DRX입니다.
자, 장막이 떨어진 턴에 세이지 장벽을 올리고 아마 왼쪽 각으로 들어갈 건지 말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파피. 자, MaKo.
아, 치고 싸움 졌어요.
자, 장막 스크린룸 쪽으로 올려놓고요. 프링 하나 더 정리.
이러면 돌릴 수 있는 각까지 보이긴 할 건데
네.
근데 문제는 퇴로를 막아놓긴 했습니다.
와, 싸우면서 이기네요.
와, 오늘 프링이 계속 사고를 냅니다. 그리고 이미 마코가 먹은 영역으로 크게 돌리고 있고요.
네.
설치 위치도 깡해치하기 딱 좋거든요.
네. 사운드 들려줬고요. 왼쪽 오른쪽 마코가 정리하네요.
자, 한 명이라도 잡자라는 사냥을 나가는데 풀백이 하필 또 셰리프예요.
네.
친구 불렀네요.
아, HYUNMIN. 와, HYUNMIN 패턴 여기서 하나 더 잡아내네요.
아우, 예. 이야, HYUNMIN!
HYUNMIN. 깔끔한 에임 보여줍니다.
예, 에이스를 뭐
HYUNMIN.
바로 뛰어가고 있죠?
가나요?
네.
예. 아, 그래도 프링 선수가 착하네요.
<laughs> 기다립니다.
안 주려고 요맨은 <laughs> 요맨은 어떻게든 안 주려고 합니다.
<laughs>
줄 이유 없죠, 요맨? 자, 과연 욕심내다 설마.
잠깐만요. 소리 들렸고. 아, 에이스!
와, 에이스!
첫 번째 맵 MaKo, 두 번째 맵 HYUNMIN. 또다시 에이스를 만들어낸 DRX입니다.
예. 자, 저는 이제부터 G의 수비의 판단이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되면
피스톨 라운드와 비슷하게 미드를 먼저 먹고 그다음에 사이드 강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아, 잘 쏘네 오늘.
아, 첫 맵 때 저희가 현민과 풀백이 우리가 알고 있었던 다른 경기들에 비해서는 조금 무겁다 말씀드렸는데,
예, 벤이 준 정보가 너무 큽니다. 이거는 불확실했던 거를.
네, 타이밍! 타이밍!
아, 풀백!
Flashback!
자, 이러면은 그대로 멈춰라.
네.
자, 이 고민되죠? B 갈까? A 갈까? 뒤도 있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 예?
아, UdoTan 연막샷 MaKo 정리. 자, 그래도 프링 먼 거리 싸움에서 요맨이 잡아냈고요.
자, 버티기만 하면은 어차피 풀백은 돌아옵니다. 그걸 알고 있는 G는 빨리 가야죠.
네. 자, 속도 높이는 G인데요.
자, G는 올려야 되고 HYUNMIN이 버티느냐 G가 가냐. 아, 이러면은 해체가 되겠네요.
아, 이러면 자, 파피가 플래시백까지 잡아냈습니다. 결국 스파이크의 차.
기다려서 제대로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충격 화살. 파피 체력 41.
그래도 지금 A lurking 이 싸움이 제일
아, 베니 Flashback 잡아냈습니다.
자, 이러면 돌릴 근거는 DRX는 더 이상 없어요.
네.
이게 애매한 설보다는 밀어야 돼요. 그냥 눈사람 설을 한다 생각하고 밀어야 됩니다. 자, 이게 맞아요.
자, 여기서 싸움.
아, 근데 판단 빠릅니다.
DRX가 이기네요. 네.
너무 각을 혼자서 보는 거라 부담스럽죠 지금은.
야, 예. 그러니까요. 지금 왼쪽 오른쪽 모두 봐야 되거든요.
지금 튜브 파는 게 너무 불안해서 지금 쭉 돌아서 다시 클리어하고 있거든요.
타이밍. 아, UdoTan.
와, UdoTan! 이걸 retake 구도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궁극기거든요, 벤. 어?
MaKo 유면전기.
설마. 아니, 에?
자, HYUNMIN 유도탄까지.
Oh my god!
와, 벤까지 잡았어요, MaKo.
아니 1대1을 다 져버리면 이거는
저 이러면
아니 벤 선수까지는 잡아줬어야 되거든요.
야, MaKo가 Kr1stal까지 정리하면서 이제는 사이트 완전히 열렸고요.
구도가 안 나올 거라 이게.
네.
어?
망대. 야, 이러면 위치 발각됐고요.
자, 이러면 설레죠. 어, 할까?
<laughs> 바이퍼 궁도 있기 때문에.
예, 할까 진짜 약간 이런 느낌인데 HYUNMIN의 위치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아마 이거 다 써서라도 이번 라운드를 막고 싶을 겁니다.
네.
사냥꾼의 분도 안 쓰나요? 써야죠. 예, 크리스탈이 한번 눌러요.
아, 안 쓰죠. 야, yoman 프링 잡아냈고요. 한 발.
자, 천부계약까지.
아. 데려갔어요. 와, 벤!
야, 벤!
자, 그리고 파피가 MaKo까지 잡아냈고요.
어? 아니 클래식으로?
야. 자, 그래도 HYUNMIN 되살렸습니다.
야, 깔끔하게.
아, HYUNMIN.
에이?
아, 절약왕.
아, 결국 잡아내네요. 절약왕을 달성합니다. Global e스포츠.
아, 너무 가혹해요.
아, 봤어요.
예, 이게 혼자 이거를 <laughs> 드론을 깨고 지키라는 거는 아,
네. 아, Flashback. 전진 나오던 Kr1stal까지 A 사이트 앞쪽에서 잡아냈고요.
아니 Kr1stal 선수는 저기 위에도 나오네요.
와, HYUNMIN. 자, 트레이드 만들어줬어요. 공격적으로 가는데요, HYUNMIN.
예?
야, 이번엔 Flashback.
우와, Flashback!
Flashback! 와, 반응이요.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Flashback. 소리 들려요?
HYUNMIN은 놀라겠죠, 가다가.
네.
다행히도 안 가는 것 같죠, 그쪽 방향으로는.
아, 너가 왜 여기서 나왔는데?
오, 예?
보나요? 야, Estrella! 오퍼레이터 다운!
여기
저기서 엇각으로 좀 A 쪽으로 지나간 것까지 봐주면은.
자, 위쪽. 와, 프링. 트레이드 파피가 그래도 HYUNMIN 잡아냈고, 아, 파피 또 하나.
데려가요, 데려가. 자, 그래도 파피가?
자, 스파이크 떨어졌습니다.
아니 진짜 에임으로 해결해 주나요?
남건 풀백 하나. 아, 봤어요?
어우, 예, 어우, 예. 두 명 위치 바꾸고. 야, 크리스탈.
아, 결국 Kr1stal. 자, 들어온 미드 쪽 정보 받고요.
벤!
이런 게 돼야 됩니다. 아이소 체임버는.
네. 자, 근데 MaKo가 파요.
근데 튜브가 너무 불안해가지고 어?
오!
치다 갔는데 봤나요?
이거 본 거 같아요.
물음표 이거 찍힌 것 같은데요?
본 거 같아요.
네. 자,
미니맵에 찍힌 거 아닌가요 방금?
팔꿈치 살짝 보였을 것 같은데
네.
여기서 MaKo가 이겼어요.
아!
아, 이러면 복잡해집니다. Global e스포츠.
오, UdoTan!
UdoTan! 야, UdoTan 프리까지요? MaKo.
MaKo가 1kill만 내준다면은, 그리고 체임버, 어?
아, Estrella가 UdoTan 잡았고
이러면은 잠시만요. 부활이, 어?
아래쪽에서 잡아냅니다.
갑자기 이런 역전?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셋둘. 자, 파피.
파피 봤어요.
봤어요.
예.
넘어가는데 파피가 HYUNMIN을 잡습니다.
자, 이러면 조금은 불안해지만, 오, 저지 들고 어디 점프할지.
네. 떨어지는데요. 잡을 수 있나요? 파피 잡아냈고.
근데 하필 그쪽이 아니에요?
자, 뱀빨 던졌습니다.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베이퍼 안 맞았어요?
자, 근데 아, 해체되는데요.
아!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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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완료됩니다.
아! 이게! 상대방이 장벽 구슬 때문에 계속 깡해체가 되는 것 때문에 그냥 마지막 차선책까지 지우겠다. 왜냐면 중앙 보일로 올라가면 저 해체자가 보여요. 지금 일부러 돌고 있습니다, MaKo는.
아, 오히려 들어왔어요. HYUNMIN.
반해체?
반해체 됐어요.
반해체는 커요. 근데 어차피 이 각도에서 MaKo가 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하나.
네.
아!
아, 잡혔고.
네, 잡았네요, 잡았네요. 예.
자, 이러면 DRX UdoTan 홀로 남아있는데요. 돌고 돌고.
시간이 이제는 부족합니다.
네. 자, UdoTan 잡고 빠집니다.
우와!
와, 라운드 포인트 제거.
<laughs> 아니 이러고 더 나가요. 아니 UdoTan은 이러고 더 나. 와!
와, 나가서 잡고 와요.
아니 화살을 찍었는데 왜 나오느냐?
네. 야, 그리고 장벽 올려두고 UdoTan.
이게 본인 DRX 상식으로 생각할 수 못하는 그런 템포예요.
야, 또 잡았어요.
와.
셋까지 잡아낸 유도탄입니다.
아니 본인만의 템포가 확실합니다, UdoTan은.
이런 완전히 갇혔어요. Estrella 벤정리.
근데 킬 그만 줘야 됩니다. 와우.
아, Kr1stal이 HYUNMIN 잡아냈고요.
미드 살리고 그냥 mid baiting? 이런 느낌으로 갈 것 같은데요.
네. 자, 장벽 올리고 그리고 부활로 HYUNMIN 살립니다.
근데 시간이 지금 달려야 되거든요. UdoTan은
그러게요. 왼쪽. 아, UdoTan!
아, 에이스?
자, 그래도 HYUNMIN이 잡았고요.
아, 예, 예.
아, 없네요.
시간이 이미 안 됩니다.
네.
이러면은 네.
자, 이러면 Global e스포츠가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는 가져가기 직전입니다. 결국 시간 모두 흐르면서 스코어 7대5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맵에서는 피스톨 라운드 하나씩 가져갔었어요.
아, 보세요. 장막도 보법이 달라요. G는 그냥
아니, 쭉쭉 가요?
<laughs> 교전 생각밖에 없습니다 지금.
네. 사실 피스톨 라운드에서는 이 조합이 힘주면 굉장히 세긴 하거든요.
예. 아니 <laughs> UdoTan 예.
쭉쭉 가요 그냥.
아니 갈게 가겠다 우리.
네.
자, 그래도 하나는 잡아냈고 Estrella.
아니 그 와중에 mid 포탑 깨고요. 알람보 그냥 밟아서 없앴어요.
네. 아, 근데 이 위치에 MaKo 예상할 수 있나요?
근데 MaKo.
MaKo! 자, 거리 벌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뒤에서 나오는 파피도 놀라울 것 같은데요.
네.
파피 위치를 모를 거라 이게.
터렛을 깨놔서 예상은 할 텐데
와, UdoTan!
MaKo 잡고.
One enemy remaining.
아, Flashback.
어?
잠깐만요.
아니 이거 아니 파피 기다리다 사고가 나버렸는데요?
파피 혼자 남았어요? 네.
스크린으로 먼저 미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 결정을 짓긴 해야 돼요. 파피. 스크린이냐 컨베이어 벨트냐.
기다리고 있어요. Estrella, Estrella 잡아냅니다.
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어? 그래도 가요?
야, 때렸고 아래쪽 HYUNMIN.
아! 어? 어?
야, HYUNMIN!
아!
와, HYUNMIN!
아울로 뭐하러 삽니까?
마샬이면 되는데. 아, 이러면 사는 거 좋은데요?
예, <laughs> 좋네요.
네.
비싼 총은 좋아요, 확실히.
네네네.
예.
지금 B 쪽에 3명 그냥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네.
아, 네, 지금 뒤에서 Estrella가 연기해주고 있어요. 옐로우 없다. 옐로우 없다. 아, UdoTan!
유도탄!
아니 반응 괴물인데요?
오!
와!
아, UdoTan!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죠?
아, 닉네임 잘 지었어요. 아니,
<laughs>
<laughs>
어?
야, UdoTan 또 잡아냈고요.
이야, UdoTan! 아니 매드 무비 그 자체 지금.
자, 이러면 자, 뒤로 도는 프링인데.
트레이드 마크까지.
자, 그나마 일로 붙으면 안 걸립니다. 하필 안 걸려요.
네.
자, 1대1.
잡아냈고. 자, 위치 예상할 수 있어요.
한 방이긴 해요. 자, 화살도 남아있고요. 충격 화살, 정찰용 화살 다.
각도 보이기 직전. 여기서 UdoTan! 에이스!
UdoTan!
라운드 안에서 역전을 만들어낸 에이스 유도탄입니다.
아, 이번 라운드 UdoTan 맛있는 샷과 멋있는 라운드.
네. 아울로 살만하죠?
아, 저는 안, 그러니까 저렇게 쏘면 사는 게 맞는데 저렇게 못 쏴서 안 사는 거죠, 사실.
<laughs> 네네. 와. 아니, 이거 진짜
아,
마샤로 다 긁었는데, 야, 다 잡았어요.
와, 우와, 아,
이건 진짜 빈본이언 말대로 매드 무브입니다.
그냥 이 영상 그대로 그냥 쇼폼을 내보내면.
와, 계속 들어가요. 지금 1분 15초인데 그냥 밀고 들어왔고요.
야, 아니 자신감이. 이야, UdoTan.
UdoTan!
아니 눈 맞추면 가요 지금.
네, 아, 여기서 다시 UdoTan.
아니 진짜 눈 맞추면 가요 지금.
아, 그래도 Flashback이 정리해줬고요. 아, 이러면 숫자가 부족하긴 한데요.
어?
파피가 뒤잡았어요. 자, 이러면 빠지는데 파피 때문에 신경 쓰여서 HYUNMIN이 잡으러 가거든요. 그런데 기다렸다 처리합니다. 벤까지 풀백 정리. 칼포.
이 칼포에 간다면 조금 그림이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아, 그래도 벤이 풀백 정리.
와. 아, 근데 이게 지금 요맨이 설치라고 나올 수 있는 각이 아니었는데 나왔어요.
네.
자, Flashback을 살립니다.
궁극기까지 투자하는 거 보면 이기겠다는 마인드인데.
근데 총기 자체가 이기기 되게 힘든 장면.
그러게요.
이러면 장벽에 그냥 깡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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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자, 싸우면서 해체!
깡해체 됩니다.
해체!
깡해체 깡해체 깡해체.
해체! 해체 완료! 이렇게 라운드를 내주나요? DRX가 리드를 지킵니다.
이야.
와.
장벽이 빠진 턴. 어?
화살 써주고요. 청부계약 데려갑니다.
근데 순서가 반대인 게 신기한 게 장벽을 안 깨고 청부계약을 먼저 썼어요.
아, 네. 그러게요.
이제 깨졌거든요?
자, 이제 들어가는데요. 백업 들어와 있고요. 지금 여기 본대고 알아요?
뱀이빨을 밟았나요? <laughs>
네. 자, 아래쪽
Spike down A.
스파이크 떨어졌습니다.
끝판왕. 예, 근데 아직 끝판왕이 남아있어서요.
네.
One enemy remaining.
야, 파피까지 정리당합니다.
아,
결국 이렇게 라운드 가져가는 DRX입니다.
와, 날렵해요.
네.
<laughs>
충격 화살까지.
예, 백사이트를 줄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사냥꾼의 분노 설치 안 돼요. 네, 요맨 잡혔고요.
Spike down A.
구덩이 올려놓고 설치합니다. 크리스탈.
아, 유도탄은
아, 유도 또 잡아냈어요.
이거 HYUNMIN이 뒤로 돌고 있거든요, 일단.
네.
근데 그나마 지금 구덩이가 올라간 시점에서는 사실 지금 파피를 잡지 못하면 retake 되게 어려운 건 마찬가지거든요, DRX.
아, 근데 엇갈리거든요. 크리스탈이랑
봤습니다, 벤.
베니 Estrella 정리. 아, 이러면 많이 유리해졌죠.
One enemy remaining.
결국 크리스탈 HYUNMIN까지 잡아냈고 홀로 남아있는 MaKo입니다.
예. 어느새 지금 라운드 차이 하나예요.
와, UdoTan!
아, UdoTan!
더 오지 않아요. UdoTan 살기 감지인가요?
지휘답지 않게 엄청 천천히 운영하는데요?
어?
잡아냅니다. HYUNMIN! 이러면 오퍼레이터를 산 의미가 생깁니다.
아, 근데 이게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게 느껴진 게 사실 부활을 할 거면 지금 구슬보호막 키면 안 되는데 벤 혼자 가요?
네.
<laughs>
근데 이건 오히려 DRX도 놓칠 것 같아요. 이거는 제발 여기서 그냥 싸움을 끝내줬는데 이거 파피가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한 명을.
네.
파피가.
아, 못 잡았어요.
아, 이러면은 그냥 양각구도 완성입니다.
네. 자, 잠깐만요.
어?
아, 그래도 프링과 Estrella. MaKo가 옐로우에 있거든요. 벤이 프링 정리했고 MaKo.
Enemy remaining.
MaKo가 되게 영리하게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네.
네, 각 하나 더 지워줘요.
아, 벤의 위치 봤습니다.
아, 이중벽이에요. <laughs>
결국 MaKo가 벤까지 잡네요. 자, 사냥꾼의 분노.
어?
피했고요.
엉뚱하게 Estrella가 에?
Estrella가 잡혀요.
엉뚱한 아.
자, 그래도 HYUNMIN, 요맨 정리. 앞쪽까지 밀고 나왔습니다.
근데 밑에 들어왔어요. 밑에 들어왔는데요. 코앞에서 청부계약 HYUNMIN 오프 아닌가요?
아, 데려갔어요.
과연?
오퍼레이터인데.
아!
아, 결국 잡히고 마네요.
야, 밴드 영리한.
잠깐만요.
어?
Flashback!
Flashback.
Player standing.
아, 그래도 벤이 정리하면서
네.
Down A.
이제는 2대1. MaKo.
그거 들어오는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사운드를 아예 안 내서요.
네.
턱밑. 아우!
아, 이러면 위치 알죠? 결국 벤이 정리합니다.
아, 근데 체임버는 진짜 자신감이 이 시대의 테토남, 아니 이 시대의 진정한
아니, 쭉쭉 가요, 쭉쭉 가요. 아니, 이거 그대로 갑니까? 아, HYUNMIN UdoTan 잡아냈고.
아니 잡히긴 했는데 이게 결국에는 저런 체임버의 움직임 덕분에 벤이 그냥 깊숙이 들어간 거거든요?
네. 네. 그래도 지금은 3대3. 자, 이제 설치 사운드 내줬는데 아직 설치 아닌데. 오, Estrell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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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MaKo 잡아냈고요. 남은 요맨 하나요. 요맨 하나.
총 주웠거든요?
자, Estrella 알아요 위치. 아!
잡아냈어요.
저리하고!
절야광으로 매치 포인트를 달성합니다. DRX입니다.
아, 이거는 저지의 UdoTan.
아마 엘보를 저지로 좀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일 것 같은데
네. 아, 총기 구성도 완벽하지 않고요.
아, 끝자락에 풀백이 끌려갔습니다.
천국이야. 네. 아, 풀백 이겼어요.
아, 이걸 이겨요.
아, 이러면 유리해졌습니다.
자, 암살하러 갑니다, UdoTan.
네. 아, 잡아냈고요. 프링 침착합니다.
아, 프링. 이제는 라인 지키러 빠지면 됩니다. 사냥꾼의 분노까지 있기 때문에.
네. 돌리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 사운드를 듣고 브리핑했습니다.
네.
확정입니다.
자. 아, 사냥꾼의 분노인데요.
이번에 죽으면 안 돼요.
자, MaKo 그래도?
죽겠는데요?
10 seconds left.
자, 이제 설치 시간은 됩니다.
아, 위치가 어?
아, Kr1stal 이겼어요.
잠시만요.
자, 이러면 아,
어?
Kr1stal!
Kr1stal!
One enemy remaining.
어? 아, 그런데 MaKo가 요맨을 잡았어요. 이러면 부활 못 쓰죠. 홀로 남아있는 Kr1stal. 결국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아하.
수비 봉쇄까지. 결국 DRX가 이 경기를 가져갑니다. 오메가 그룹 1위 확정 DRX입니다.